아, 아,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가자, 얘들아. 안녕. 어, 어, 니네 줄무늬가 있구나. 그러면은 너는 일식이, 이삼이, 아, 일식이, 이도리, 삼, 삼식이, 아, 몰라. 뭐야? 먹어. 먹어. 안 고파? 그럼 이거 내가 먹어야겠군. 이쪽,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네. 야, 뭐야? 얘, 얘 죽은 거야? 먹어. huh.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군. 내가 물고 가야겠어. 뭐지? 얘를 못 가? 뭔데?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씨발. 게임이 뭐 아무것도 안 알려줘. 모르겠습니다. 아, 이렇게. 너 배고파서 그랬구나. 일로 따라와. 이 색감이 좀 뿌연해. 저도 그렇게 색감을 아무것도 건들지 않았는데, 음, 원래 그런가 봐요 지금. 예. 의도한 것 같기도 해요. 몰라, 뿌연데. 이 뿌연 거를 의도했다는 건, 음, 무슨 이유에서였을까? 제대로 된 이유였으면 좋겠군. 아웃, 아웃, 아웃. 밖으로, 밖으로. 어, 귀여워 얘들. 아, 나라라. 따라와라 얘들아. 라라라라. 오, 야, 얘들 귀여워. 토실토실 엉덩이. 우후. 잘 따라와라. 나도 길을 모른다. 오른쪽으로 가자. 모두 오른쪽으로.
이거 어느 쪽으로 가든 상관없던 거 아니야 이거? 아이 몰라. 버섯이 잔뜩 나있네. 이게 땅굴인가? 누가 파놨는지 아주 예술이구만. 어흥 어흥. 시프트. 오 예 얘들아. 아, 뽑았어요. 그래서? 아, 아 얘네 주는 거야? 음, 좋아. 넘어가 이번에. 랄라, 얘들아 걱정하지마. 또 찾겠지. 룰룰룰룰. 시프트. 어, 어 헤드 박치기. 얘들아 먹고 싶은 애 먹어. 그렇지. 어, 빠른 애가 먹는 거야. 알겠니? <clears throat> 먹이는 구하는 법은 대충 알았어요. 헤드 박치기. 아우, 색감이 이렇게 원래 파스텔. 야, 얘들아 어디 갔니? 알아서 먹어. 그렇지. 잘 먹는다 야. 먹느라 늦, 늦, 아, 몰라, 배가 꼬인다. 먹느라 늦지 말고 얘들아 잘 오세요. 날 잘 따라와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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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붕. 어? 어디 갔어? 안 따라오냐? 따라오그라. 잘 따라와야 돼. 두루루루. 이게 뭐야? 젖소나무야? 아, 어? 어, 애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겠군. 얘들아, 두 개야, 두 개. 두 개야, 두 개. 빠른 놈이 임자. 그래. 아, 이거 뭐 나오나, 이거? 뭐 안 나오는 나무네. 길을 알려주지 않아요, 이 게임은. 퍽. 두루루루루루루루루. 아하. 먹어라.
개구리도 잡을 수 있어? 잡아라! 아. 아, 모르겠다. 얘들아, 건너자. 저 굳이 안 먹어도 되잖아. 벌레, 벌레. 개구리는 있네요, 뭐. 아. 박치기 예술! 바라라라. 얘들아, 갈 길이 멀다, 야. 따라와. 어이? 얘들 왜 이렇게 늦지? 어? 잘 따라오란 말이야. 숨지 말고. 바사! 빠른 놈이 역시 임자입니다. 느리면 도태될 수밖에 없어요. 난 따주기만 할 거야. 먹는 건 알아서 해. 루루루. 야, 이런 약간 이거 바닥 보세요, 바닥. 야, 대충 만든 티가 나지 않나요? 아, 음, 아니, 아니. 게임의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라는 변명 따윈 통하지 않아요. 이게 뭡니까? 바둑판도 아니, 체스판도 아니고. 이거 다른 나무나 풀들은 이해해요. 근데 이게 바닥이 이게 뭐냐고. 장난하는 거야? 적어도 바닥이 이랬으면 안 돼. 알아서 먹어. 내 거야. 야, 나도 먹고 살아야지. 에이, 몰라. 음, 내 입은 입도 아니란 뜻이군. 배은망덕한 놈들. 후. 얘 먹어라, 얘들아. 맛있게 먹어라. 어. 야생의 오소리는 이렇게 뛰어다닙니다. 와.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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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원래 네 마리였나? 아, 다섯 마리지? 어.
르르르르 숫자의 위화감을 좀 느꼈었어. 애들이 좀 늦게 와가지고. 뭐야? 오호. 하! 얘들아, 고기다! 말 그대로 야생이구만. 아우, 야, 얘 내 머리가 돌머리 될 것 같다, 야. 아우, 졸라 박치기만 해야 되니까. 음, 분배 따위는 알아서 하, 알아서 하도록 하십시오. 예. 길을, 길을. 네, 새끼 데리고 여기까지 왜 오는 걸까? 자, 핫쭈! 정렬! 오케이. 잘 오고 있어요. 잘 따라와야 돼. 아, 알아서 먹고. 만나게 먹고. 랄랄랄라. 아유, 귀여워라. 음, 어? 저 뭐야? 어. 어, 설마 저것도 사냥할 수 있는 거야? 일로 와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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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뭐, 얘들아, 빨리 와. 쉬. 쉬. 음. 아, 일로 못 가? 일로 가면 앞지를 수 있는데. 아! 아하! 깔끔했지? 얘들아, 밥이야. 맛나게 먹어. 에, 한동안 먹이 걱정은 없겠군. 에, 배불렀어요? 에, 불렀으면 다행이고. 오소리가 여우도 잡아먹는구나. 미친. 아흠. 미친 오소리. 오케이. 하하하하하라라라라라.
뭔데? 빨리 와. 먹어. 난 저거 따야 돼. 아, 여우를 잡아서 그나마 다행인가? 애들이 배, 한 명도 빠짐없이 배를 채울 수 있어서. 아까부터 배 채운 놈들만 채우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음, 그나마 여우가 커서, 예, 모두 굶주리지 않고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왜? 왜? 빨리 따라오라니까. 뭘 보채? 니들이 알아서 먹어. 아, 어, 어, 뭐야? 다섯 마리 아니었어? 한 마리 어디 갔어? 예! 야! 아니? 한 마리가 어디로 갔지? 도태되어 버렸군. 에휴. 아, 오소리가 졸라 센 애였구나. 음, 그럼 얘네들도 다 크면 졸라 센 애들이 된다는 소리네. 바위 뒤에 시체가 있다고? 죽었어? 뭐야? 따라와! 아씨, 깜짝이야. 낑겨서 못 따라온 거였어. 아, 빨리 와. 아, 깜짝 놀랐잖아. 아이. 어, 아빠 시꺼멓게 만들고 있어. 따라와. 어이, 참네. 밥 안 줬다고 뻔 피치는 거야 지금? 어? 난 밥을 줬어. 네가 못 먹었을 뿐. 휴, 어우, 다, 감사합니다. 하마터면은 못 벌 뻔했네요. 음, 두고 갈 뻔했어 이거. 어? What the fuck? 어, 씨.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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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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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Hey, hey, hey. 오, 씨발. 얘들아, 얘들아. 조심해, 조심해. 잘못하면 좆될 것 같다, 야. 먹이도, 야. 잠깐만, 최상위 포식자라면서 이거 뭐야? 뭡니까? 오소리, 오소리 최강 아니었어? 뭐야, 오소리 족밥이야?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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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슉슉슉슉. 오호. 우와. 아이, 괜찮다. 쟤 숲을 속에 숨으면 못 봐, 못 봐. 어리석은 것. 헤헤헤헤. 네가 눈이 아무리 좋아봤자 안에 있는 건 못 보잖아, 그지? 근데 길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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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괴물 아니야, 저. 미친 괴물 아니야, 저거. 애들 잘 따라오고 있겠지? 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걸린다, 야. 자, 여, 여기는, 여기는 조심히. 야, 빨리 와, 빨리, 얘들아. 어, 애들 다 있어. 어, 위기 상황인 것 같아, 지금이. 아, 이 게임 그냥 마냥 평화로운 게임인 줄 알았는데. 어, 야, 애들 잘 따라오고 있는 거 맞나, 이거? 한 명쯤 잡혀간 거 아니겠지, 이거? 최단거리, 최단거리, 최단거리를 찾자. 야, 야, 얘들아. 하나, 둘, 셋 하면 달리는 거요. 네 마리라고요? 아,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오, 뭐야? 어! 아무도 못 채갔어. 어. 아무도 못 채운 거 맞지? 아무도 못 채갔어. 아무도 못 채갔어. 헤, 멍청이. 헤헤헤. 섣불리 숲을 속까지는 들어오지 않네. 휴, 마지막 졸라벌다. 마지막 고비인가? 야! 아, 다섯 명 모두 살아남았어요. 오! 어? 아니, 씨바. 얘들아, 배고프냐? 어, 뭐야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왜 내 주변이 하얗지? 아니, 왜 이렇게 밝지? 내가 초능력이 생겼나? <laughs> 어, 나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어, 뛸 수 있네. 어, 밤이야, 밤. 어, 어둑어둑해라. 뭐야, 개구리잖아. 아씨, 개구리 못 잡았어.
아, 개구리 못 잡았네. 애들이 빛에 안 닿으면 죽는다고요? 아, 그럼 빨리 못 뛰겠네 이거. <clears throat> 잠깐만. 어, 다섯 명 다 했지? 뭐야? 아, 시점이 가, 깜짝 놀랐어. 야, 얘들아, 왜 그래, 얘들아! 야! 야! 뛰지마! 야! 진정해! 진정해, 얘들아. 어? 왜 흥분을 하고 난리야? 흥분하지 말자, 얘들아. 르르르르. 아. 자, 배고프지? 먹어. 먹고 바로 따라와. 구걸하지 않는다. 어? 어. 잠깐만, 한 마리. 잠깐만, 한 마리. 오오, 그래. 어. 밥 처먹느라 늦었어? 씨. 야, 밥 좀 적당히 먹어. 샤. 그렇지. 요놈, 어? 얄미웠어, 요놈. 알아서 먹어라. 나는 먹지 못하는 것 같으니 니네가 알아서 먹어. 잠깐만, 어디로 가는 거야? 길을 모르겠어, 어두워서. 일로 가는 건가? 두루. 목적지가 어딘지 모르겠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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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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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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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왜 쫄아, 자꾸. 아, 음, 네. 쫄지 마, 얘들아. 왜 쫄아? 나무가지 같은데. 휴. 독수리가 아이를 날아간 경우 아이들 때문에 숨은 게 아닌가 싶은데. 어. 어, 어, 여기로 가는 것 같다. 나 길 제대로 찾고 있는 거 맞는 것 같아. 어. 잘 따라와, 얘들아. 음. <clears throat> 아, 야, 수영도 하고 좋지 않냐, 얘들아? 어? 아, 또 쫄았어, 얘들. 야, 어디가? 얘들아, 얘들아, 밥이면 되니? 밥이면? 어? 왜 밥이다, 야. 빨리 따라와. 뚜루루루루루루루. 사람 아이를 물고 갔다고, 독수리가? 미친 독수리 뭐야? 독수리도 공룡이라 이거야? 아이, 참나. <clears throat> 씨, 미친 사람아이, 대, 사람아이의 돼지래. 미쳤네. 아. 아하하하하. 여기로 쭉쭉 내려가는 게 맞는 것 같죠? <clears throat> 미친 것들. 그만해! 따라와! 그만하고 따라와! 망, 망, 망! 개구리가 자꾸 울어대는데. 나 개구리 잡을 시간은 없을 것 같다, 야. 와, 그나저나 어둑어둑해서 이 게임이 그나마 가지고 있던 매력이 어 <clears throat> 그나마 가지고 있던 매력. 근데 별을 왜 저따구로 그려놨냐? 와, 하늘이 별이 졸라 많은데 왜 저거 봐봐, 존나 성의 없어. 어! <clears throat> 샹, 어? 내 눈앞에서 있지 마라. 죽는 수가 있다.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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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빨리 와, 빨리 와. 랄랄라. 맞아, 저거 그거잖아. 어린애들 방에다가 붙여놓는 벽지. 아니, 샹. 그만 쫄아, 얘들아. 어린애들 딱 방에다가 저거, 어? 야광벽지 해놓잖아, 야광벽지. 그거, 그런, 그 느낌이야, 딱. 뭐야, 한 명 안 왔어. 빨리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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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길은 전혀 모르겠는데 어디까지 가야 이 어둠이 끝날지 모르겠다. 어둠은 별로 매력이 없어요. 뭐야 저거, 저 새끼. 내가 못 잡을 줄 알았어?